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넷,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길을 만들어 가시라고 했잖아요. 미리 보시고 어디로 갈 건지 길을 보시고 가세요. 길을 보시고 하나, 둘, 어디로 가실 거예요? 여기서 원만하게 돌아서 저 파란 줄까지, 파란색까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왼발. 길 어디로 가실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계속 가세요, 계속. 예, 잘 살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곱 바퀴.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바퀴. 밟으세요, 밟으세요, 밟으세요. 예, 잘하셨어요. 예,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홉 바퀴. 잘하셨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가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뛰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오른손 앞으로 내밀어야지. 오른손. 오른손 앞으로 밀고, 그렇죠. 제가 뒤에 있다는 거죠. 자, 오른손을 앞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야지. 오른손 앞으로. 오른손이 내가 가는 쪽으로 향이 찔러요. 내가 가려고 하는 대로 찌르세요. 자, 내가 가는 쪽으로 오른손을 찌르세요. 오른손으로 딱 가는 쪽으로 찌르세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두 바퀴. 저 끌고 가세요. 가볍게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네. 핸들 하시는 거 연습하려고 핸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멀리 보세요, 멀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멀리 보세요. 왼발, 오른발. 저 잡으러 오세요. 저 잡으러 오세요. 저 잡으러 오세요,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멀리 보세요. 저 잡으러 오세요. 저 왼발. 저 잡으러 오세요. 저 왼발, 왼발, 왼발. 멀리 보세요. 멀리, 멀리 보시면 또 갈 수 있어요. 왼발, 왼발. 또 오세요. 저 잡으러 오세요. 왼발, 왼발. 네. 하나, 둘. 슬그머니 손 터치 떨어지게 쭉 쓸고 하면서, 네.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멀리 보시고 저 문 보시고, 자, 저 보세요. 이제 왼발, 왼발 저 보세요. 자, 멀리 가시고 또 저 잡으러 오시는 거예요. 발을 안 밟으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멀리 보세요. 그 회전하는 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 지금 이 안에서 회전하기가. 자, 멀리 보세요. 저 잡으러 오신다. 저 줄 잡고 돈다 생각해보세요. 줄 잡고. 저하고 줄 연결돼 있어요. 지금 저하고 줄이 연결돼 있어요. 저하고 줄이 연결돼 있습니다. 저하고 줄이 연결돼 있어요. 줄 잡고 가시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침착하시고, 침착하셔야 돼요. 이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침착이에요. 자, 그렇죠. 침착. 자, 왼발 오른발 계속 말씀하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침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침착. 조금 멀리 보시고, 침착 미리 보시고, 가려고 하는 길을 미리 보시고, 하나, 둘. 생각이 미리 가야 돼. 미리, 미리. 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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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